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치자나무를 여기다 내놨어요. 이렇게 아침 여섯 시 좀 넘으니까 어우, 달도 보이고 아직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어요. 이른 아침이라서 운동들 하는 사람들이 있네. 아침 부지런하네. 저 사람들은 다섯 시부터 뛴 것 같으네. 새벽 다섯 시부터. 이렇게 일어난 사람들 많죠? 아, 저 오리가 막, 오리가 물에 둥둥 떠서 먹이 사냥하러 다니네요. 아유, 저 오리 좀 봐. 천둥오리.
아, 운동하는 거 열심히 뛰. 출근들 하느라고 바쁘네. 아, 날씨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확연히 다르네요. 추워요. 처음으로 거실에 지금 선풍기 안 켜고 있네요. 추워서. 엄청 날씨가 이제 완전히 가을 같아요. 안에다가 실내에다 두니까 애들이 시들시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물을 흠뻑 주고, 어, 조명관수 시키고, 그 꽃치자, 꽃치자를 이렇게 내놨어요. 얘는 그냥 치자 열매가 맺혔어요. 이거 보세요. 열매 보이죠? 음. 이게 열매예요. 치자 열매. 여기도 치자. 얘는 오렌지 자스민. 얘는 오렌지 자스민. 또 오렌지 자스민 같은데 왜 꽃치자라고 써있지? 얘도 자스민 같은데. 얘는 스킨다. 스킨답서. 제가 다 똑똑똑 잘라버렸거든요. 늘어진 거. 까꿍. 잠 안 잤어? 응? 예. 잠 안 잤어? 아이고, 엄마 반겨주는 거야. 아이고, 이뻐. 이뻐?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안녕해야지, 안녕. 응? 응? 이모 삼촌, 오빠 언니 안녕. 빠빠이. <laughs> 안녕.